나의 하나님 말고 우리의 하나님이요. 태어나 보니 교회를 다니고 있던 저는 교회에서 얻은 즐거운 기억이 많아요. 주일 학교 선생님 댁에 놀러가서 먹은 큼직막한 맘모스 빵이 생각나고요. 내키지 않았던 여름 수련회에 끌려가서 은혜 받고 눈물을 펑펑 흘리며 제 삶을 드리겠다는 문서에 서명도 했어요. 저희 집 숟가락이 몇 개인지도 아시는 담임 목사님은 저희 가정 형편이 넉넉지 않은 것을 아시고 가끔 따로 불러서 용돈도 주셨어요. 쌓이고 쌓인 이런 소소한 추억들이 없었다면, 제가 모태신앙으로 신앙을 무작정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저는 지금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을 거예요. 요즘같이 기독교 평판이 땅에 떨어진 지금 그 부정적인 선입견을 뚫고 복음을 진지하게 대면할 확률은 거의 기적에 가까운 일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모태신앙인 것에 감사하고 좋은 추억을 만들어준 교회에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예전엔 어디 가서 교회 다닌다고 하면 좋은 사람 이미지는 자동으로 취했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대를 이어온 기독교 집안이다 라고 하면 금방 뼈대 있는 가문이 되었죠. 교회의 좋은 평판이 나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니 더 열심히 교회를 다녔던 것 같아요. 신앙심이 깊어지자 교회 밖 다른 집회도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한 번은 내 마음속에 울고 있는 나를 치유해주는 수련회에 참석해 한동안 내적 치유의 세계에 빠져있기도 했고요. 흰옷 입은 자매들이 율동하고 흰 남방을 입은 형제들이 찬양하는 모습이 마치 하늘의 천사들을 보는 것 같아 한동안 그 찬양 집회만 따라다녔어요. 20년 전 사진 속 자기 모습을 본다면 누구나 어색할 테지만 그때는 다들 그랬어 하며 너그러이 봐주듯 그 시절에 나름 그것이 신앙 유행이었고 신앙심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여전히 한국 기독교 콘텐츠는 같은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과거 평판이 좋았을 때나 지금처럼 신뢰가 바닥일 때나 비슷해요. 공적인 영역보다 개인 영역에 집중돼 있죠. 성도들을 단시간에 무장해제시켜 울기 직전인 상태로 만드는 감정 터치 기술만 고도화되어 왔어요.
그 방법이 성공이었는지 한때 기독교는 천만 기독인이라는 표현을 서슴없이 할 정도로 성장했어요. 생각해보세요. 당시 인구의 4분의 1이 하나님을 지극히 사랑하는 개인으로 이루어진 사회를요. 그 사회는 뭔가 달라도 다르지 않았을까요? 세상의 법보다 훨씬 엄격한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은 거니까요. 하지만 기독교 인구수와 좋은 세상이 갖는 지표 간 상관관계가 있다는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각자 도생만 있었으니 당연한 결과겠죠. 이젠 다른 방식의 기독교 콘텐츠를 기획해보기로 해요. 그간의 시행착오를 되짚어보면 답이 어느 정도 나와 있어요. 나의 하나님 대신 우리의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이는 시편의 하나님을 주기도문의 하나님으로 전환하는 것을 뜻해요. 우리는 그간 기독교를 오해했는지 몰라요. 나의 하나님을 구했던 시편 저자인 다윗의 애절함에 무작정 자신을 대입했죠. 실제 우리의 성장과 상황은 다윗을 그렇게 만든 사울에 더 가까우면서도요. 그러니 이제부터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우리의 하나님을 찾기로 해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인 것만 알아도 기독교는 달라질 거예요. 나의 복과 안위를 구했던 기도가 우리의 복과 안위를 구하는 것으로 바뀐다면 세상도 좀 더 나은 곳으로 변할 거고요. 그것이야말로 주기도문 속 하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 아닐까요? 사도행전 속 외부인 눈에 비친 복음은 많은 사람을 소요하게 할 정도로 전염성이 강한 것이었어요. 요즘 기독교가 인기 없는 건 사람들이 기독교를 몰라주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동안 교회가 우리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이에요.